네, 해보겠습니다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거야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한가를 생각해봐. 먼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Y는 X.
Y는 x 대칭 이동시킨다는 거는 x 대신에 y를 집어넣고 y 대신에 x 집어넣는다는 거지?
네.
그래서 y는 x 대칭시킬 거야. Y는 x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? f y, x는 0이 됩니다.
네.
맞습니까? 도형의 이동이야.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?
X축 대칭.
누구 대신에 누굴 집어넣어야 돼?
Y 대신에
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해야 돼.
Y 플러스 1.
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했다는 거는 어디 방향?
Y 축으로 마이너스 1.
Y축 방향? 마이너스 1 이동이야. Y축 방향?
평행이동.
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다고. 그럼 얘가 된다고.
네.
알지? X축 방향 아니야. 그지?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했으니까 Y축 방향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이야. 이제 그림 가지고 하면 돼. 그림 가지고. Y는 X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. 이게 Y는 X예요. 그럼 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그림의 모양이 어떻게 되냐는 거야. 대칭 이동시키면은 이런 모양 되는 거 느껴집니까? 이게 Y는 X 대칭이야. 맞니? 그 다음에 걔를 어떻게 해야 돼? 걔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시켜야 돼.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야 된다고, 한 칸. 한 칸 아래로 내리면 어떤 모양이 돼요? 스륵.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맞습니까? 한 칸 아래로 내리니까 이런 모양이 돼요. 맞아요? 선지에 답 있죠? 몇 번에 있죠?
3번.
3번에 있죠. 답은 3번.